강화군에 소재한 한 신문사가 군에서 지원한 지역신문발전지원보조금 중 반납해야 할 보조금을 미반납해 군에서 관련 법령에 따라 행정절차 진행 중으로 알려졌다. 강화읍에 소재한 G신문사는 강화군으로부터 신문지원 보조금을 받아왔다. 그런데 2023년도 1년치 보조금 중 반납해야 할 금액 약 4,250여만 원을 미반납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G신문사 대표는 취재진과 통화에서 반납할 금액이 없다며 단호하게 부인했다. 신문지원 보조금은 1년에 상하반기 두 번에 걸쳐 지급한다. 취재진은 상반기 때 반납하지 않은 금액을 정산하지 않고 하반기 때 보조금을 지급한 이유를 묻자 군 관계자는 1년치를 연초에 결정해 상하반기 나눠 지급한 요식행위라고 답변했다. 객관적으로 상반기 반납 금액이 미정산되면 하반기 지급 대상에서 배제돼야 상식인데, 요식행위라는 단어가 지자체 보조금 관련하여 적용되는 적절한 발언인지 의문이다. G신문사를 제외하고 현재 강화군 지역신문 지원 보조금 대상에는 바른언론, 데일리강화, 강화신문, 강화투데이, 경인열린신문 등 각 신문사마다 1년에 수천만 원에서 억대 보조금을 지급한다. 거기에 군 광고비는 광고 시 별도로 지급된다. 그럼에도 보조금 지원받는 신문사는 대부분 경제적 어려움 없는 대표들로 구성돼 있다. 게다가 2023년도 강화군 지역신문발전지원 조례에 따르면 기존 6개월 이상 발행한 신문사 대상 조건을 3년으로 개정했다. 대상을 더 이상 받지 않겠다는 의미로 사료된다. 강화군은 이와 관련해 지역신문지원 보조금에 대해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다. 네. 신문사를 운영하는 대표나 기자는 타인의 모범이 돼야 하는데 걱정입니다. 뉴스탐사입니다.